십 탑방에 십 tier 항모는 이번엔 좀 빡세겠는데. 루즈벨트는 하필이면 또.
Ufficiali pronti.
All stations, protect that target. Good luck and fair seas. Good luck, everyone.
이탈리아 전함들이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타보면은 이게 장거리 포격전을 해야 되니까 근접전을 하면 안 되고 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 나한테는. 그러니까 기존에 워쉽 고인물들은 장거리 포격전에 달인이긴 한데 다들 경험이 많아가지고 <laughs> 나는 씨, 어? 워십을 배울 때부터 근접 난투였다고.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아예 꺾네. 야, 여기 씨발 좀 선 넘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가관통이야?
Provide anti-aircraft fire support.
이관통. 야, 여기 무서운 놈들 이렇게 많어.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이거 잠깐만. 아우, 야, 씨, 뭔데 만들이 들어오냐, 이런 씨발.
I owe you one.
Incrociatore nemico individuato.
와, 씨발, 썬더러 고폭. 썬더러 고폭 vs 내 반철갑탄.
Ho bisogno di aiuto.
아, 근데 옆에서 넵스키가 방해하는데?
Problema risolto, signore. Allarme incendio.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어, 고폭 뒤지게 아프네, 씨발. 어, 우리 라이언 들어가주나?
Richiedo supporto. Support the allied target.
Cacciatorpediniere nemico individuato.
어, 우리 라이언 벌써 뒤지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좆됐네 이거.
Avvistata corazzata nemica. Allarme incendio.
야, 이거 진짜 좆됐다 이거.
Ricognitore di ritorno.
야, 그만 좀 던져 씨발.
Problema risolto, signore.
스팟이 왜 안 꺼지냐? 꺼졌는데 쏘는 거네 씨발 미친놈 저거.
가능? 아,
L'incrociatore nemico sta colando a picco.
아, 스파게티.
La nostra squadra è in vantaggio.
사거리 조금 늘어났다. 십구 킬로미터에서 이십 점 오 킬로미터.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어, 맞았다 한 발. 그래도 삽탄 깡딜이 있어가지고, 어? 고폭이랑 맞딜해도 크게 손해는 안 보네. 그래도 <laughs> 썬더로 고폭이랑 맞딜해도 그래도. 야, 얘네도 마르코 폴로.
Avvistata corazzata nemica.
야, 너까지 나 쏘면 나 큰일나. 잠깐만. 아우. 야, 만 삼천팔백 딜 넵스키. 삽탄 맛이 어떠냐 임마. 넌 또 왜 철갑탄인데. 이 정도면 튕기겠지? 안 맞는다 이거 거의. 좋았어. 반철갑탄은 화재율이 없는 고폭탄이라고 보면 돼요. 대신에 관통력이나 딜이 높고.
La nostra vittoria è vicina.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화재율은 없는 대신에 이제 데미지가 높고, 어, 관통력도 일반 고폭탄보다 높고.
Ricognitore in volo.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Support the Allied target. Get back! Provide anti-aircraft fire support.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뭐고 이거. 너 죽었다.
Good game, everyone.
넵스키 혼나 씨발 너.
Avvistata portaerei nemica.
나이스. 뒤 쉽게 들어갔고.
Ricognitore distrutto.
야, 명중 왜 이래 이거 씨. 어, 제대로다 이거. 아, 좋아요.
Incrociatore nemico distrutto.
아, 이제 좀 이겼네. 아, 마르코 폴로 얘가 명중률 확실히 레판토보다 좋다. 십육 인치에다가. 아니, 구경이 더 커졌는데 명중률이 좋아지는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군. 순경 천오백구. 이게 기존의 이탈리아 전함들 문제가 삽탄을 쓰니까 원거리에서 포격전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기존의 이탈리아 전함들 문제가 뭐였어요? 명중률이 다 나사가 빠져있다는 거잖아. 그죠? 근데 얘는 그나마 그걸 보완한 것 같아. 명중률이 기존의 이탈리아 전함에 비하면 좀 잘 맞는 것 같고, 또 십육 인치니까 얘만 사백육 밀리미터 포니까 삼백팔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좀 더 세기도 하고 한 방이. 물론 그것 때문에 장전이 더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탈리아식 전함대로 탈 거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르코 폴로 이거.
반철갑탄 관통력 백이 밀리미터, 데미지 만 사천백, 뭐 체력도 한 칠만 정도 되고, 피탐 한 십삼 점 이 킬로미터, 최고속력 삼십삼 점 육 노트, 뭐 이 정도인데, 스킬은 요런 식으로 찍고 일반 전함식으로. 그 다음에 사거리는 딱히 안 줬고 그냥 장전 속도를 준 다음에 예, 찰기를 넣어놨죠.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아마 무기고에서 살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석탄십인가요 이게? 강철인가 석탄인가? 어떻게 넣는 거더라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예, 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석탄으로도 팔고 뭐 지불 금화로도 파네 여기. 어? 예, 지불하십시오네 그냥. 아무튼 이탈리아 구티어 전함 마르코 폴로였고요.